우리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다면 흐르는 날과 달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하여 그토록 아름다운 것인지 우리 노래 속에 되새겨보려고 합니다.
나의 간절한 소원 그 누가 들어준다면 부디 하늘을 나는 날개를 주려마. 저 멀리 아득한 창공을 새처럼 날고 날아 원수님 가시는 그 길을 따르고 싶어라. 홀호 끝없이 나르는 그리운 마음아.
햇빛 밝은 교정으로 달리는 학생들의 마음에도, 일터로 향하는 노동계급의 마음에도, 아니 온 나라 인민의 가슴마다에 굽이치는 경애하는 최고용도자 동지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
그리워 타는
정녕 이 숭고한 세계는 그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인지.
별이 되었나. 이
울려가는 노래와 더불어 우리의 눈앞에 잊지 못할 화폭들이 어려옵니다.
하늘 별무리 흐르네.
우리 공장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찾아오셨던 공장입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경공업 공장들을 찾으실 때마다 우리 공장에 꼭 가보시겠다고 말씀하시곤 하셨답니다. 그러던 2016년 7월 11일 분할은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우리 공장에 찾아오셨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공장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우리들이 생산한 제품을 보고 또 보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나라의 법의 공장이라고 불러주시면서 생산을 정상할 수 있게 강령적인 가르치심도 주셨습니다.
우리 원수님. 소나무 책가방을 메고 밝은 웃음 띄우며 학교로 가는 아이들의 모습, 탐구의 열정으로 들끓을 햇빛 밝은 교정, 보다 더 아름다워질 조국의 미래를 그려보시었으리. 경애하는 원수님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인민, 인민뿐이었습니다. 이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질 좋은 합성가죽을 더 많이 생산하라고 거듭거듭 당부하시며 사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지금도 어렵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들은 영광의 기념사진을 보면서 힘과 용기를 얻곤 합니다. 경애하는 원수님을 우리 일터에 또다시 모시고 더 큰 기쁨을 드리기 위해 일하고 또 일합니다.
공장을 찾아주신 꿈 같은 행복에 울고 웃으며 경애하는 원수님의 여러 같은 인민사랑의 세계를 직접 체험한 이들에게 있어서 보답의 한마음 애국의 구슬땀을 바쳐가는 그 마음도 남다른 것이려니 어찌 이들만의 심정이랴 하겠습니까? 자신께서는 위대한 수령님들께서 한평생 노고를 바쳐 키우신 우리 인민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하려고 한다고 말씀하시며 인민을 위한 멸사복무의 료종을 이어가실 때 자애로운 경애하는 원수님의 영상을 우러르며 인민은 뜨거움에 목매었습니다. 색깔 고운 갖가지 철쭉표 양말과 매봉산 구두에 깃든 이야기, 동해오장에 새겨진 얘기며 전령 아래 사과바다와 원수물놀이장의 113권의 형성안과 양덕온천 문화휴양지에 새로 생겨난 달걀 삶는 터에 대한 사랑의 전설들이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기에 끝없는 헌신의 자욱자욱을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을 우러러 따르는 우리 인민의 마음도 그토록 열렬한 것이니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 땅의 그리움은 가장 친근하고 인자하신 분, 정과 사랑으로 불타시는 자애로운 인민의 어버이, 믿음으로 일심의 대화원을 가꾸시는 세상 제일로 위대하신 경애하는 원수님에 대한 다함없는 매혹과 훈모의 분출이었습니다.
그 품 그리워 타는 눈빛들 별이 되었나 이 밤 하늘 가득히 별무리 흐르네.
우네도 그이만 배없는 내 마음 별이 되어 원수님 계시는 창가에 빛나고 싶어라. 별아 내 마음 알아서 치료 다 주려마.
경애하는 최고영도자 동지께서는 몸소 우리 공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그때 여러 생산실들을 돌아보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국수 생산실에 들리시어 국수의 길이가 21cm면 짧다고 하시면서 국수의 길이는 30cm 이상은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과자 생산실에 들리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몸소 과자의 맛도 보아주시고 과자의 색깔을 좋게 하려면 구일의 온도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공장의 매제품 하나하나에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뜨거운 인민사랑이 깊이 숨겨 있습니다.
여러 차례 강냉이 국수 맛도 몸소 보아주시며 일을 더 잘하라고 사랑의 축복을 안겨주시었으며 공장을 찾아오신 그날에는 모든 성과의 비결은 일꾼들이 당의 사상과 의도를 어떻게 접수하고 어떻게 집행하는가에 전적으로 달려있다고 간곡히 가르쳐주신 경애하는 원수님.
우리 공장을 찾아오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생산을 꼭 정상하여 우리 인민들이 실제로 덕을 보게 해야 한다고 당부하셨습니다. 정말이지 자유로운 신호보이의 모습으로 당부하고 또 당부하셨습니다.
이 땅에 씨앗 하나를 묻어도 건설장에 벽돌 한 장을 쌓아도 경애하는 원수님을 생각하고 한 줌 석탄을 캐도 한 미터 천을 짜도 한 차지 쇳물을 뽑아도 오로지 경애하는 원수님께 기쁨을 드릴 한 마음으로 심장을 불태우는 우리 인민.
그 품 그리워 타는 눈빛들 별이 되었나. 이 밤 하늘 가득히 별물이 흐르네.
그리움으로 날이 밝고 그리움의 노래 속에 밤이 오고 지새는 이 땅의 하루하루. 우리 인민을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우리 인민, 귀중한 우리 인민이라 다정히 불러주시며 평양종합병원 착공을 선포하시는 어버이의 자애로운 모습에서 인민은 자기 운명의 태양을 배웠으며 정의의 수호자의 빛나는 영상을 삼가 우러르며 인민은 배심 든든해졌습니다.
학용품을 일식으로 받아안고 기쁨 속에 웃음 짓는 아이들의 모습을 소중히 안으시고 순천 인비료 공장 준공식장에 나오신 경애하는 원수님. 이 강산 높은 영 험한 길 다 걸으시며 희한하고 멋들어진 창조물들을 일도 세워주실 때 인민은 부강번영할 미래를 확신했습니다. 참으로 우리 원수님 마음속에 언제나 인민이 있고 인민은 언제나 원수님만을 그리며 충성을 바쳐가는 숭고한 세계. 이 열렬한 그리움의 서정에 몸을 잠그면 이 나라 인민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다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안고 있는 거대한 힘을 느낄 수 있으며 세월을 주름잡는 우리 시대의 전진보폭의 비결은 어디에 있으며 만방에 그 이름 떨쳐가는 우리 조국의 존엄과 위상은 그 어떤 것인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정령 그리움의 노래는 이 땅의 천만 아들 딸이 터치는 무한한 행복의 노래, 열렬한 충성의 노래.
경애하는 원수님의 자애로운 모습을 우리는 언제나 심장에 안고 삽니다. 찬비를 맞으시며 우리 병원 건설장을 찾아오신 경애하는 원수님이십니다. 정말 찾고 또 찾으시어 치료사업을 잘하라고 하신 그 말씀, 그 인민사랑이 오래와 경애하는 원수님을 더 높이 받들어 나갈 마음을 가다듬곤 합니다.
우린 언제나 당중앙의 불빛을 심장에 안고 삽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평양의 불빛을 지켜줬다는 자각을 안고 더 많은 전력을 생산하겠습니다.
인민은 그리움의 노래를 부르고 부릅니다. 바다하는 믿음과 사랑의 보답의 마음을 따라 세우며 인민이 부르는 그리움의 송가 충성의 노래와 더불어 우리 모두의 삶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아름다울 것입니다.
우리 행복을 위해 쉼없는 아버지의 길 지금 어디 계실까 그리움 불타네. 순간도 그 품을 떠나서 못 사는 이 내 마음 원수님 오시는 그 길에 기쁨만 펼치리. 그의 안녕을 바라며 이 마음 달리네. 그의 안녕을 바라며 이 마음 달리네.